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그 영, 양양에 있는 고인돌 오토 캠핑장인데 그냥 캠핑도 할 수 있고 뭐 오토 캠핑도 할 수 있는데 오늘 삼만 팔천 원인가 내고 들어와가지고 오늘 밤에는 캠프, 캠핑 하면서 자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 넓디 넓은 캠핑장에 저희밖에 없어요. 이건 완전 대박인 거죠. 그리고 날씨도 아까까지는 너무너무 더웠었는데 지금은 예, 서늘합니다. 내일 비가 온다는 말이 있는데 아무튼 지금은 그 떡볶이, 예, 떡볶이를 해 먹고 있습니다. 예, 이거 그 뭐지? 이거 다인가 그걸 안 가져와가지고 찍기 가지고. 예, 양양에 있는 그 고인돌 캠핑장인데 여기 이렇게 대가 있어요. 여기다가 이제 하고 여기서 먹고, 저희 거는 이제 저기다 했습니다. 앞에는 차, 뒤에는 이제 텐트 요렇게 쳤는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가지고, 예, 이 앞에 있는 대 위에서 이걸 이렇게 떡볶이를, 예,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. 아무튼 엄청 넓어요. 어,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앞에 내린천이라고 엄청 큰 천이 있는데 천이 그 얕아요. 그래서 애들 데리고 물놀이 하기도 너무너무 좋고, 예, 오늘 여기 잘 온 것 같아요. 제가 캠핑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
얘네
오늘이 이게 처음이에요. 처, 처음. 근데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떡볶이, 예, 맛있는 떡볶이. 예나야, 떡볶이 맛있어? <laughs> 아, 뭐 개수대, 뭐 샤워 시설, 뭐 다 되어 있어요. 예, 예, 예. 다 되어 있어요. 뭐 비교적 뭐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뭐지, 중형이고 그다음에 대형도 있고 소형도 있습니다. 근데 중형이 삼만 팔천 원? 어, 하룻밤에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좋은 것 같아요. 또 내린천이 앞에 있어서, 예, 그게 좋아요. 오늘은 이 넓은 남대천이 저희 거예요. 아무도 없어, 아무도. 아무도. 예. 여기서 물놀이를, <laughs> 예, 이 넓은 남대천이 우리 거라도 <laughs> 물놀이는 여기, 여기, 여기 <laughs> 기슭에서밖에 못한다. <laughs> 예, 넓죠? 그리고 이 위에서 진짜 오늘 캠핑하기로 했습니다. 캠핑. 그러니까는 그 돈 내고 들어가는 캠핑장 있잖아요. 그러니까 차박 그거는 좀 엄두가 좀 안, 안 나고. 어머, 한민아, 쉬마려? 그냥 거기도 싸도 되냐고? 알았어, 잠깐만. 예나가 송사리를 잡았어요. 와, 이거 어떻게 잡았지? 컵으로 그냥 이렇게 떴지?
응.
음, 신기하다. 귀엽다. 놔주자.
말. 예, 그 동해안 반 건조 오징어랑 지금 <clears throat> 뭐지? 이마트에서 산 베이컨이랑 함께 굽고 있습니다. 버터를 좀 넣고. 어우, 진짜 이 냄새 끝내준다 진짜. 아무튼 그 조, 동해안 반 건조 오징어를 예, 삼만 원 주고, 아, 아니구나. 삼만 오천 원을 주고 중짜를 샀어요. 열 개. 삼만 오천 원. 엄청 싸죠. 그런데 진짜 맛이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. 어, 에이에스엠알 맞냐? 끝내준다, 끝내준다. 예, 이제 잘라서 먹어보겠. 예, another, <laughs> another squid. 오징어 하나를 더 굽습니다. 어, 기름이 너무 좋아가지고. 예, 여기 뭐지, 고인돌 캠핑장인데, 양양에 있는 고인돌 캠핑장인데, 저희는 중짜 자리를 이제 예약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을 냈거든요. 근데 사장님께서 이 넓은 캠핑장에 저희밖에 없다는 거야. 오늘, 오늘 여기서 묵는 사람은 괜찮아, 여보? 저, 저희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어, 한 삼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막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아무튼 저희는 완전히 대박이죠. 예, 아우, 너무 맛있겠다. 어묵바 있잖아요. 어묵바마저도 이게 원래 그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삶아서 이렇게 먹는 건데, 어묵바마저도 베이컨 어묵바하고 새우 어묵바를 투척했습니다. 어우, 이제 끝이에요. 오늘 먹을, 먹을 수 있는 한계치를 다 한 것 같은데 맛있겠죠. 이상입니다.